식사 많이 하셨습니까? 예, 어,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부족한 자를 이 강단 위에 세우시고 그동안 하나님과 함께 해왔던 그 길을 이제 말씀께 하시니 성령님 저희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어 말하는 자나 듣는 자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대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저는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어, 부산에 피난 갔다가 서울에서 부산에 피난 갔다가 초량에서 태어났습니다. 어, 그리고 어, 서울 배재중고등학교를 나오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아버님이 돌아가신 바람에 어, 대학을 어찌 갈까 하다가 부산에 에, 해양대학교를 졸업하고 어, 항해사로서 한 지구를 한 네 바퀴 반 정도 어, 해, 해, 어, 상선의 선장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란에 들어가서 어, 전쟁을 맞게 됐습니다. 이란 이락 전쟁이 음, 구십, 팔십 년도에 됐는데 저희 배가 어, 어, 아랍 강이라는 데에 들어가는데 지금 예를 들면 한강이고 오른쪽에 마포는 이란이고 왼쪽에 영등포는 이락, 이렇게 그 국경이 있습니다. 아랍강이 페르시아만 제일 가운데 거기에 들어갔는데 이틀 뒤에 양쪽에서 대포를 쏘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락이 먼저 이란을 어, 공격을 하고 어, 그 전쟁이 팔 년을 끌었습니다. 근데 저희는 그 대포가 이 배 위로 계속 날아다니면서 양쪽이 불바다가 되고 한 팔 년 동안에 백만 명의 사상자를 낸 이란 이락 전쟁이 시작이 돼서 육 개월 동안 거기 갇혀 있으면서 전쟁통에 거의 죽을 뻔하다가 이제 살아나와서 저희가 다시 어, 필리핀에 제가 이제 가게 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필리핀에서 제가 사업을, 제 사업을 하다가 제가, 어, 필리핀에서 이 한센인이라는 우리말로 문둥이 나병을 만나면서 제 삶이 많이 바뀌게 됐습니다. 아, 제가 이 도표를 이렇게 그려보니까 그동안 꽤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돌아보니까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직선상으로 한번 자기의 삶을 심플하게 적어보면은 자기가 어떻게 왔는지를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삶을 이렇게 십 세에서 이십 세, 이십, 사십 세에서 매년 이십 년을 한번 잘라보니까 첫 이십 년은 제 의지와 전혀 상관없이 공부하라면 공부하고 해야 되는 <laughs> 그러한 기기고, 다음 이십 년은 의무방어전 같더라고요. 군대도 가야 되고 가족 결혼하고 뭐 부모도 막 해야 되고 직장도 갖고. 근데 사십에서 육십에는 최소한도 이 땅에 태어났으면 뭐 찍소리 한번 하고 죽든가, 뭐 남자가 뭔가 자기가 한번 이룬 걸 이뤄보고 줘야 돼, 자기 뜻을 세울 수 있는 시간이 한 사십에서 육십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했는데요. 육십이 넘으면은 별로 이제 건강이 이렇게, 에, 나이도 젊지 않기 때문에, 어, 많이 환영은 못 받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나눠보면서 정말 내가, 어, 사십에서 육십에 내 뜻을 한번 펴보고 여태까지 살아왔나, 그걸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저희 삶은 심플하게 제가 선장이 돼 있었고, 그 다음에 회사의 사장이 돼 있었고, 그 다음에 장로가 돼 있었는데요. 어, 처음에 이 전쟁에서 살아났고, 제가 필리핀에 가서 제 회사를 차렸는데, 어, 이 년 만에 제 회사를 뺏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총을 들고 들어와서 제 파트너가 당장 짐을 싸고 출국하라고, 이 회사는 내가 접수한다고 그러는 바람에 저희 집사람이랑 저는 그 파트너한테 굉장히 사정사정을 해서, 어, 결국은 내고를 있는 거 모든 은행 잔고까지 다 주고 그냥 회사 이름이랑 전화번호만 내가 받아갖고 나와서 새로 시작하게 됐는데, 제가 그 사무실을 떠나면서 정말 통곡을 하고 하나님 정말 너무하다고, 정말 그 사람은 필리핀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부자였습니다. 근데 아흔아홉 개 가진 자가 하나 더 뽑아, 뺏어갖고 백 개를 채우는 이렇게 제 눈에 보이면서, 어, 하나님이 살아있으면 어떻게 저런 놈들을 안 데려가냐고 제가 막 통곡을 하면서 그 사무실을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 일을 다시 시작을 했는데 제 직원들이 저를 다 쫓아나왔죠. 근데 한 일 년 지나고 났는데 신문을 딱 보는데 첫 신문 첫면에 그분이 필리핀에서 굉장히 부자였거든요. 자가용 비행기, 자기 비행장이 일곱 군데나 갖고 있었던 분인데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여배우랑 같이 타고 가다가 그게 추락해갖고 바로 직사를 한 거예요. 그게 신문 일면에 나오는데 제가 그걸 딱 보면서 엄청나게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었구나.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는 함부로 기도를 하면 안 되겠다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그 집 부인, 장례식을 찾아가서 그 부인이랑 얘기하면서 어, 다시 reconcile을 했는데, 그 다음에 그러면서도 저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알면서도 여전히 사업한다고 접대한다고 술 먹고 다니고 어, entertain하고 다니면서 내가 돈 버니 내가 쓰고 사업한 데 쓰는데 전혀 죄책감을 안 느끼고 사업하는 보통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팔십사 년도에 처음에 필리핀에서 이 나환자 한센인을, 필리핀 한센인을 만나면서 이 만나는 동안에 그러한 그 사연은 길지만 시간이 없어서 짧게 하고, 만나면서 저는 어, 많은 사람들이 이 한센인을 만날 때에 두려움이 있다 그러는데 저는 왠지 전혀 그들이 무서우지도 않았고, 어, 그 한센인들이 어, 저한테는 굉장히 측은하고 불쌍한 사람으로밖에 안 보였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동안에 내가 이렇게 보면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바라는 하나님이 있는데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하나님이 바라는 나가 있다는 걸 우리가 굉장히 자주 잊어먹고 있었죠. 그래서 주로 이제 보면은 하나님이 바라는 내가 되기를 그런 거는 부정하면서도 내가 바라는 것을 들어주는 하나님이기를 우리는 보통 기도를 하고, 또 내가 한 하나님이 원하는, 우리에게 원하는 어떤 헌신을 하라는 그런 것보다도 내가 그동안 한 노력이나 충성을 알아달라는 그러한 기도를 우리가 하면서, 또 어떨 때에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해놓고서는 그거를 주님을 위해서 한 것이라고, 이러한 정말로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욕심의 상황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러한 필리핀에서 한센인을 만나면서 이들의 삶을 제가 들여다볼 때 제 삶을 돌아보니까 엄청난 제가 죄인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들이 저한테 한 게 아무것도 없고 어, 잘못한 것도 없는데, 저는 정말 이 한센인들의 삶을 보면서 제가 entertain 한다고 하루 저녁 내는 술값이 한 삼사십 명의 한 달치 생활비가 되는 그러한 이러한 것을 계속 제가 경험을 하면서 제가 이 바뀐 그 초점은 이 돈입니다.
저는 그 한센인을 만나면서 돈에 대한 개념이 제가 틀렸었구나 하는 걸 알았어요. 나는 내가 번 돈이니까 누가 뭐라 그러지 않아도 나는 내 마음대로 쓸 자, 권리가 있다 그러고, 그리고 사업한다고 접대하고 내 기쁨을 위해서 쓰는 거를 누가 뭐라 그러냐고 했는데, 하나님이 준 돈이라고 내 마음대로 써도 되냐는 그러한 생각이 들기가 시작하면서 그 돈의 가치를 보기 시작하고, 그 어려운 자들한테 그 내가 생각지도 않고 그냥 막 쓰는 돈들이 엄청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느끼면서 돈에 대한 그러한 에, 죄책감, 그리고 그 돈을 사업에서 축복을 주신 게 하나님인데 나는 그 하나님을 전혀 생각 안 하고 내 의지와 내 노력으로 벌었다. 아침에 그 조남수 목사님이 돈을 피하라 하고 돈은 <laughs> 위험하다 하지만은 사실 돈은 전혀 죄가 없죠. 그걸 가진 사람이 어떠냐 하는 그러한 도구밖에 안 되는데, 저는 그 돈을 정말 제 거라고 생각을 했고 제 마음대로 쓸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많은 우리 형제 자매님들도 같은 생각을 지금도 갖고 계시리라고 믿어요. 근데 정말 그 돈은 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한센인들을 만나면서 그 한센인들의 삶에 제가 좀 더 깊이 들어가게 되고, 그들의 저한테 굉장히 부담감으로 찾아오면서 한센 마을을 제가 만들고 정착촌을 만들고 만 평, 만 오천 평 있는 땅을 사서 그들에게 이주를 시켜서 집을 짓게 하고 그들에게 자생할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주고 이러한 일들을 지난 한 이십이 년 동안을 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제가 한센인을 만난 다음부터, 그전에는 저는 지나가면서 어, 어떤 클럽이 정말 놀기 좋다, 멋있다 이런 것만 눈에 들어왔는데, 한센인 본 다음부터 그 다음에 보이는 거는 길거리에 거지, 뭐 고아, 아픈 사람, 제 눈이 이상하게 됐는지 이상한 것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한센인을 만나면서 저의 이 아이들이 어, 사실 지금 여기는 잠보앙가에 있는 저희 마을 중에 하나인데, 어, 이 모슬렘 한센인들이 약 팔백 명 정도 있습니다. 여기 정기현 목사님이 저랑 처음 저기를 그냥 방문했다가 제가 돌아오면서 굉장히 부담감을 느끼고 삼 개월 뒤에 제가 혼자 다시 내려가서, 어, 그 모슬렘 아주 빈민촌이고 한센인들이 치유된 사람이 끼리끼리 천막 짓고서 살고 있는데 그 가운데에는 그래도 모스가 있더라고요. 회교 사원이 있는데 제가 거기 가서, 어, 그들과 만나면서 제일 처음 그 이맘한테, 어, 제가 했던 게 니네들이 하나님께, 너희 하나님인 알라한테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당이 너무 정말 지저분하고 안 됐다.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한 게 모스를 새로 전부 고쳐줬습니다. 그래서 새로 거의 짓다시피 하고서는 그 다음에 제가 그걸 지어주면서 그 옆에 땅에다 내가 학교를 짓겠다 그러고 그 학교를 짓고, 어, 그때 당시에 그 잠보앙가 시내에는 모든 앵벌이들이 이 마을에서 다 나왔어요. 그 부모들이 나환자들이다 보니까 이 애들을 학교 안 보내고 길거리에 구걸해 갖고 그걸 갖고 이제 생활을 하는 그러한 마을 구조였는데, 어, 한 십 년 지나고 나서 지금 저 아이들이 대학을 가고 길거리에 앵벌이들이 없는 그러한, 어, 참 행복한 것을 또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또 그 다음에 부담감을 느낀 거는 제가 크리스찬인데 우리 직원들은 어떨까? 그래서 저는 이 저희 직원들에게 같은 우리 구원의 대열에 이들을 초청해야겠다 해서 이 직원들이랑 예배를 드리기 시작을 하고, 그러한 그 부담감으로 해서 지난 십칠 년간 저희 회사는 아침 한 시간을 예배를 드리고 일곱 시간을 일을 하는 회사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많은 우리 크리스찬 CBMC 우리 형제 자매님들에게 여러분들이 직장에 있거나 사업을 하거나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건 나는 크리스찬이다라는 걸 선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장이건 여러분들이 직원이건 많은 주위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럼으로써 여러분들이 스스로 여러분들의 그런 울타리를 만들고 여러분들이 잘못 나가는 것을 주위 사람들의 눈총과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가 있고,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여러분들의 크리스찬인 그 삶을 보면서 나도 좀 닮아가고 싶다 하는 그러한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 아마 우리의 복음이 정말 전해지는 그러한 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한센인 다음에 길거리의 노숙자들이 저희들이 지금 돌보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 매 주일마다 한 오백 명에서 칠백 명 정도가 길거리에서, 저희는 공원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저는 옛날에 한국에서는 에, 교회는 누구나 다 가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이 노숙자들이 자기 전재산인 가방, 어, 멜빵하고 한, 교회를 가면은 교회에서 안 받아주더라고요. 돈 주고서 가라 그러더라고요. 냄새 난다고. 그래서 이들이, 에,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고 있고 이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슬렘하고요. 그래서 재난구조 이런 것들이 저희들이 하고 있는데, 오프라 윈프리의 미션이라는 책에서 보면은 남보다 더 가졌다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 사명이라는 말이 있고요. 아파하는 게 고통이 아니라 또 사명이고, 부담되는 게 있다면 그것은 강요가 아니라 사명이라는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어려웠던 그런 것들이 그 어려움을 주시는 하나님께 그 깊은 뜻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사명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전 크리스찬들의 삼 퍼센트 정도가 전임 사역자고 구십칠 퍼센트 정도가 모든 사람이 일합니다. 우린, 근데 우리는 그 삼 퍼센트 정도인 사람이 목회자요 선교사라고 하면서 나는 평신도라고 하면서 그 말의 뒤에는 당신은 거룩해야 되고 선교를 하고 전도를 해야 되지만 나는 좀 안 거룩해도 되고 그 일은 내가 할 일 아니라는 이러한 좀 면피하는 그러한, 어, 언어의 그 뜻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되면 교회에 그냥 재정적으로만 이렇게 지원을 좀 더 늘리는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소명을 우리는 모두 받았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찬 사업가는 신의 사-, 소명을 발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하는 또한 사업하는 이유는 정말 좋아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시간의 자유를 얻기 위함인데, 여러분들이 크리스찬으로서 정말 좋아하고 하고 싶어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일을 나도 좀 해보자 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무턱대고 돈을 버는 게 아니고 나도 돈 벌면 좋은 일 하겠다고 하는 수없이 마-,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그런 사람 중에서 실제 좋은 일 하는 사람 별로 못 봤습니다. 여러분들 목표를 세워놓고 돈을 벌어보세요. 재미도 있고 여러분들은 그 목표를 하나하나씩 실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명으로서의 크리스찬 사업은 성직이며 크리스찬 사업가는 저는 성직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 실업인의 사업 사명은 성경을 나침반으로 사업 운영을 하고 이익으로 이웃의 가난을 해결하고 복음 표출 영혼 구원을 하고 사회에 선한 영향력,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의 사업의 모든 영역이 선교의 텃, 거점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즈니스 미션을 지금 많이 강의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 보기에는 좀 이상하게 보이죠. 그렇지만 이들은 세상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우리 크리스찬 사업가만 변해도 세상은 정말 변합니다. 야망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지 말고 소명을 가지고 하나님 방법으로 비즈니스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거룩한 부담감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장 여러분들 많이 아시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 경건을 교회에서 무릎 꿇고 기도만 많이 하고 십계명을 안 지키, 아, 잘 지키면은 경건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의 사역을 줬습니다. 우리가 많은 주의를 가엾고 긍휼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볼 때 하나님은 분명히 그곳에 부담감을 주고 여러분을 그곳으로서 부를 겁니다. 우리가 변해야 됩니다. 정말로 우리 크리스찬 사업가가 변하면은 세상은 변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구호를 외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손을 한번 오른손을 들고 이제 변하다! 이제 변하다! 그러면 세상은 변한다. 감사합니다.